조금 더 회복하고 그럴게요. 너무 좋네요.
네, 지금 예쁘죠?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좀 어떠세요? 수술하고 어떠셨어요?
너무 너무 예뻐요. <laughs> 우선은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허, 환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?
예뻐요? 네. 네. 그렇죠.
네.
전에 이제 뭔가 피부가 덮여 있어서 뭐 실제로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이제 무, 눈이 약간 덮이고 무거우면 그냥 불편한 거죠.
네. 어, 맞아요. 어. 네.
이제 수술하고 일주일 됐는데 생각했던 거랑 어때요? 이렇게 수술 받는 게 많이 힘드셨어요?
아니요. 지금 지금 실밥 빼니까 더 편하고요.
네. 네.
너무 편한데요, 지금. 그리고 마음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는 또 멍든 것도 하나도 없고 지금 요, 요만큼 이게 다였어요.
네. 네. 네.
다음 날부터.
그래요. 음.
그래가지고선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냥 생활 다 하고 <laughs> 다닐 거 다 다니고.
그렇죠. 뭐 생활하는데 불편한 거 없으셨죠?
네, 딱히 없었어요.
그래. 남들보다 조금 멍이랑 부기가 덜한 편이기는 해요.
어, 네, 맞았어요.
그래요.